자, 12번이야. 이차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방정식 절대값 f는 2의 서로 다른 실근의 합을 물어보지. 일단 해석을 해야 되는 게 절대값 f는 2란 이 방정식의 해를, 맞지? 해를 처리해야 되는데 얘는 뭐랑 비슷하냐면 절대값 x는 2라는 이 방정식 푸는 거랑 똑같잖아. 얘를 풀어보면 x는 실제로 풀마 2잖아. 그래서 얘를 푼다고 하는 건 f는 2이거나 f는 마이너스 2라는 방정식을 풀어야 돼. 그래서 1번 방정식이랑 2번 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각각의 방정식을 풀 때는 옆에 지금 뭐 그래프가 나와 있지. 그럼 저 방정식을 그래프로 돌려서 해석해야 돼. 어떻게 해석하냐면 는 y, 는 y, 는 y, 는 y를 붙여버리면 되지. 됐어? 그럼 우리는 y는 f의 x라는 그래프와 y는 2라는 두 그래프의 뭐 교점 맞지? 교점의 x좌표, x좌표라고 하는 게 어디? 위에 방정식의 해랑 일치하지. 똑같아. 옆에도 y는 f의 x와 y는 마이너스 2라는 이 그래프의 뭐 교점의 x좌표라고 하는 건 뭐 위의 방정식의 해와 일치한다고. 따라서 우린 뭐 y는 fx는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뭐를 해야 돼? 저기 있는 그래프에다가 y는 2하고 y는 마이너스 2를 그려봐야겠지. 그러려면 일단 그래프부터 알아봐야겠네. 그래프에 대해서 뭐 설명은 안 나와 있는데 지나가는 점들이 나와 있잖아. 그럼 점들을 활용해야겠지. 그럼 일단 해야 되는 건 y는 f의 x와 x축이지. 즉 y는 0라는 두 그래프가 어디서 만나? x좌표 마이너스 1,0하고 3에서 만나지. 따라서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하고 3이니까 연립해서 만든 즉 f의 x는 0라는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1하고 3이겠네. 됐어? 따라서 f의 x라는 거는 얼마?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3을 1차 인수로 가질 거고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 a로 쓰겠지. 그럼 이 a는 어떻게 구해? 아직 안 쓴 여기 뭐 마이너스 3을 써야겠지. 여기는 y절편이잖아. 그래서 0, 마이너스 3이겠지. 0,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넣어보면 되겠지. 0을 넣어버리면 f의 0가 되고 얘는 얼마? 마이너스 3이고 0을 넣어버리니까 a에 0 더하기 1은 1, 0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얼마? 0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지. 얘는 얼마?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약분하면 얼마? a라고 하는 건 1이 되겠네. 따라서 a는 1이네. 그래서 f라는 식은 뭐 요 자리 그냥 바로 지워주면 되겠다. 이렇게. 됐어? 그치? 그럼 이 그래프가 나오고 뭐 그래프가 나오고 그럼 축이라고 한, 그러니까 뭐 여기 만나는 게 마이너스 1하고 3에서 만나는 상황이지. 자, 이제 이 그래프에서 y는 2와 y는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맞지? y는 2와 y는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지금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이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려면 y는 2와 y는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지우고 가자. 다 지우고 어디?
위에 아마 2가 있을 거고 이쯤에 아마 2가 있을 거고 맞지? 이쯤에 마이너스 2가 있겠네. 이쯤에 마이너스 2가 있겠네. 왜? 여기가 마이너스 3이거든. 자, 봐봐. 이 상황에서 첫 번째 y는 f와 여기는 이 y는 f와 맞지? 우리가 어디? 이거 y는 f와 y는 마이너스 2의 교점이라는 게 지금 어디 있어? 여기하고 여기가 있지. 이게 1번의 해야 맞지? 1번의 해를 우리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우리가 항상 했어. 2차 함수하고 가로선이 만나면 무슨 생각을 하라고? 항상 축 생각을 하라고. 왜? 그래프 자체도 축에 의해서 대칭인데 가로선이라는 것도 축에 의해서 대칭이거든. 따라서 우리 뭐 축에 의해서 대칭이고 그럼 여기 축을 알아야 되는데 축은 다시 뭐 여기 있는 x축이랑도 교점이잖아. x축이랑 어디? 마이너스 1하고 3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1하고 3의 딱 가운데지. 마이너스 1하고 3을 더해서 2로 나누면 얼마? 2분의 2가 되니까 1이네. 가운데는 얼마? 1이네. 1. 됐어? 그럼 여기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도 가운데가 1일 거 아니야. 맞지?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도 가운데가 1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를 얼마? 2로 나눈 이 가운데가 1이니까 결과적으로 뭐가 나와? 알파 더하기 베타는 2가 되지. 됐어? 알파 더하기 베타는 2가 되지. 또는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데 이거 뭐 축에 의해서 나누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하면은 차라리 요것도 괜찮아. 이게 축이 1이니까 축이 1이잖아. 1로부터 좌우 대칭이다 보니까 우리가 뭐 여기 1인데 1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보는 거라고. 떨어진 거리가 여기 여기 같잖아. 그럼 얘를 t라고 두면 맞지? 얘는 얼마가 돼? 1-t, 1 플러스 t가 된다고 x좌표가. 여기는 x좌표가 이렇게. 그럼 두 개 더하면 어차피 2가 되잖아. 맞지? 그게 방금 여기에 나왔던 2랑 같은 거야. 됐어? 자, 같은 방법으로 위에도 뭐 y는 2라고 하는 이 가로선이랑 만나는 교점을 봐야겠지? y는 2라고 만나는 이 교점은 여기하고 여기야 맞지? 알파하고 베타 했으니까 여기는 이 점하고 이 점의 x좌표를 각각 뭐 감마하고 델타라고 할까? 감마하고 델타. 얘도 똑같아. 가운데 축에 의해서 대칭이라니까? 축에 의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우린 뭐 똑같이 감마 더하기 델타를 뭐 2로 나누면 축이 얼마라고? 1이라고 맞지? 그럼 얘는 뭐 1이니까 똑같이 감마 더하기 델타도 2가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뭐 알파 더하기 베타도 2, 감마 더하기 델타도 2, 그럼 둘 다 더하면 얼마? 4가 되겠네. 됐어? 따라서 우리 뭐 식을 한번 적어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델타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 2, 감마 더하기 델타도 2. 따라서 다 더하면 얼마? 4가 됐네. 따라서 답은 4. 됐나? 끝.